갑자기 안 고르겠다 해놓고 갑자기 저를 뽑았어요. 대신 감사해. 어떻게 하든 이렇게 됐으니까 이왕 뭐이겨야돼 승민형을 이기고 싶어. 아 지지 않아 박수 한번 주세요. 저 너무 긴장이 돼. 입니 아, 감사합니다. 정동원 승수 어느 떡입니까 결과 오! 주세요. 마음을 비우고 하려고 했었는데 승민 형이 떨어져서 정말 미안하고 또 승민 형 내가 형못갈 잘게. <laughs> 네. 이제 아, 두 분은 작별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여러분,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, 예. 재밌어, 재밌어. 우와, 10대1이야? 와, 말도 안 돼. <laughs>